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입니다. 아, 이제 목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미세하게 나아지고 있는데, 어, 병원 갈 시간에서, 아, 이거 핑계일 수도 있는데, 아, 요즘 좀, 좀 바빠갖고, 어, 병원 갈 시간이 조금 솔직히 없는 게 사실입니다. 하고 좀 시간 좀 내갖고 병원을 가야 되는데, 아, 좀, 좀 그렇네요. <laughs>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들은, 음, 저희 구독자분들 차량입니다. 어, 중고차 수출에서 어, 제일 좋아하는 색상, 어, 그리고 어, 좋아하는 차량들 이렇게 세 대를 준비해 봤는데요. 어, 문제점, 어, 문제점이 있는 차량이 있는데, 어, 그 차량들 설명 이렇게 자막 같은 거 잘 보시고, 어, 그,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차량들과 한번 비교를 해 보시면서, 어, 여러분들의 차량은 대략 얼마 정도가 나오겠다, 이런 금액을, 어, 이렇게, 어, 생각해 보시고 나중에 판매를 하실 때, 어, 참고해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자동차 보러 가보시죠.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천십이 년 BMW 삼이공 D 디젤 모델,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이렇게 사제 휠이, 어, 들어가 있습니다. 사제 휠 되게 싫어해요. 어, 왜냐, 정품휠, 정품휠 나중에 이렇게 사고 나더라도 정품휠로 갈아 껴야 하기 때문에, 어, 정품휠을 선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이쪽 휀다, 어, 사고가 있었, 교환이 있었고, 뭐 크게 사고는, 뼈대 사고는 없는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외관도 깨끗해요. 음, 이 차량, 어, 이렇게 약간의 body kit을 조금 해놓은 것 같은데, 어, 외관 정말 깨끗하고, 어, 뼈대 사고 없고, 자, 키로수는 십, 어, 이게 십구만 얼마인가? 어, 십구만 얼마 뛴 것 같고, 이, 이 차는, 어, 제, 제 구독자분이시고, 강원도 동해, 강원도 동해에 사시는 제 구독자분께서, 어, 저에게 주셨는데, 이 차량의 문제는 뭐가 있었냐? 미션이, 미션이 튀어요. 어, 갖고, 어, 여기 이제 제 구독자 사장님께서 어, 여기저기 알아보셨는데, 어, 그러다 결국에 그냥 폐차장 보내려고 폐차장을 알아봤는데 백오십을 준다고 했대요. 근데 저는 그냥 제가 사장 그 금액이면은 절 주셔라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차량, 어, 이백만 원에 매입을 해왔습니다. 어차피 다른 업체도 해봤는데 다 안 산다고 그랬대요. 그래갖고 그냥 올카가 요 미션 튀는, 어, 미션이 안 좋은 차량을, 어, 튀는 차량을, 어, 우리 구독자분께서 이백, 어, 구독, 구독자분께 이백만 원에 매입을 해왔습니다. 저 구독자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어, 그래갖고 이렇게 제 사무실로 들어왔고, 자, 두 번째 차량. 두 번째 차량은 저기 어디야, 파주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 어, 직접 오셨어요. 좀 아까 어, 직접 오셨는데, 어, 이 차량은 음, 본네트와 어, 저쪽 휀다가 갈린 차량입니다. 교환 차량이에요. 본네트, 이쪽 휀다, 어, 교환 차량입니다. 노블레스 풀옵션이에요. 풀옵션. 이런 식으로 썬루프, 전방 센서, 스마트키, 정품 내비게이션, 전동 시트, 오토 파킹 이렇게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십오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너무너무 좋고, 어, 이 구독자분 거, 구독자분이랑 저랑 얘기 좀 해봤는데 정말 관리를 잘, 잘할 정도로, 어, 잘할 정도로 성, 어, 되게 섬세한, 섬세하신 분이었어요. 하고, 어, 사람, 그 분을 보시, 보니까, 어, 차도 관리를 잘했겠구나 그 생각이 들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차 관리 정말 잘하셨습니다. 뼈대는 무사고고 단순 교환 때문에 이렇게, 아, 여기도 있었는데 요거는 감가를 안 했습니다. 범퍼, 어, 여기도, 음, 감가를 안 해서 제가 제 사무실까지 해갖고 원래 차 가격, 차 가격은 육백칠십만 원 드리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방문을 해서, 어, 직접 방문하셔서 직접 보니까, 어, 말씀하신 그대로예요. 갖고 육백칠십만 원 그대로 드렸고, 어, 별도로, 어, 교통비 오만 원을 챙겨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 세 번째 차량, 세 번째 차량은 저기 경남 사천에서 카센터 하시는 사장님께서 저한테 보내주신 건데, 이 차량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매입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아직 입금을 안 해드렸거든요. 어, 프리미엄 같은데, 아, 도색이 여기저기 좀 이상하게 날래미로 들어가서, 날래미가 뭔지 아시죠? 어, 막칠했다. 어, 어, 단순 교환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칠을 막칠을 해놨다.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사즈휠이 들어갔고, 막칠이 뭐냐면 저희 이제 업자들이 차량을 볼 때 weather strip 이거 바킹을 풀잖아요. 패킹. 여기는 스팟이 다 살아있는데 이런 식으로 페인트가, 페인팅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도색을 했는데, 올도색을 했는데 칠을 너무 못했다. 정말로. 갖고 애들이 요거 아마 싫어할 거예요. 갖고 바이어가 지금 올 건데 바이어랑 협상을 해갖고, 어, 제가 요거를, 어, 어떻게, 어, 저희 구독자분이랑 얘기를 좀 해갖고 매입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매입하게 되면 이 매입가는 바로 자막으로 나가게 되겠죠. 음, 이렇게 스마트키, 어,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 있는 차량이고, 어, 뭐 있는데 정품 내비게이션은 아니에요. 어, 싸제로 다신 것 같아요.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 세 분, 세 분께서 한 분은 직접 오시고, 어, 두 분은, 어, 저를 믿고 그냥 보내주셨어요. 어, 돈도 안 받으시고 차 보고 입금을 해달라 이렇게 하셔서, 어, 그, 그렇게 해서 저한테 차를 보내주셨고, 어, 너무 감사하게도, 어, BMW 구독자분께서는 진짜 제가 약속했던 금액 그대로 드렸고, K three도 제가 약속했던 금액 그대로 다 드렸습니다. 이제 아반떼만 사면 되는데 바이어가 많이 깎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많이 깎을 것 같아 느낌에. 그 지금 기분이 좀 묘해요. 그래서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 특집으로 해서 <laughs> 어, 차 세 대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어, 아반떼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잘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어, 약간의 이렇게 페인트 칠이라든지 뭐 중고차를 사실 때도 weather strap 이렇게 까본다고 해서 딜러들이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직접 한번 뜯어보시고 이렇게 칠이 좀 안 좋게 되어 있다 이러시면 막 칠을 한 거예요. 싸구려 칠을 한 거니까 그런, 그런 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중고차를 해외로 수출하는 중고차 수출 올 무역대표 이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